정말 기가 막혀요. 아, 한겨레 기적신문.
이건 내가, 내가 참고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내가 그렸어요.
아, 네. 그러니까요.
신경 꺼 떨거지들이야.
정말
떨거지들이야.
내가 한겨레 출신이고 나의 참 친정이자 고향이잖아.
네. 한겨레 초대 만평이죠.
그렇지. 처음부터 내가 그랬는데,
예. 팔 년을.
창간하자마자부터.
음.
아니, 이 윤석열 우리 이 촛불 집회가 일 년이 훨씬 넘었어.
네. 네.
매주 토요일 수만 명, 때는 수십만 명 올 때도 있고,
음.
그런 집회가 일 년이 넘게 계속 토요일 날 집회를 하면 이게 기사거리가 안 되는가?
음. 당연히 돼야죠.
근데 한 줄 쓰질 않아.
한겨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썼나요? 제대로?
내가 쓴 거 한번 본 적이 없어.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러게요.
아니, 조선일보에서 안 쓴다면은 내가 이해를 가지만, 어떻게, 그럼 보통이면은 인터뷰도 하고 그래.
음.
일 년 됐는데
그쵸.
그렇죠.
어떻습니까? 그럼 당연히 그렇게 할만 하잖아.
하죠.
사건이 객관적으로.
예. 음.
그런데 전혀 쓰질 않아. 그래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아, 이거 내가 한마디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이미 저 한겨레는 기득권 세력이 돼버린 거야.
음.
그래서 원래가 왜 또 한겨레는 이걸 해야 되냐면, 그냥 보통 한, 하나의 주식회사가 아니야.
네.
그때 민주화와 언론 자유를, 그때는 언론 자유가 없었어.
음.
정부에서 주는 대로 썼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일단 기사를 봐야 되고, 이런 만큼 목말랐던 때에 민주화와 더불어 참 조선일보 또 동아일보에서 쫓겨난 해직 언론들이 주축이 돼서 말지도 만든 그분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호소해보자 해가지고 국민들 주식으로 했더니 어마어마하게 호응이 있어가지고 돌반지도 팔고 해서 만든 거 한겨레 신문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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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나도 처음부터 했지만 그 선배들 그리고 국민들 그분들이 민주화를 그, 그리고 그때 노태우와 싸우고 음? 저 다 싸워왔잖아요. 저 한겨레 신문이
음.
음.
잡혀 막 그 법적인 그것도 받고 하면서.
음. 실제로 제가 선생님 만평 준비하면서 보잖아요.
네.
그러면 논조가 진짜로 한겨레 제외하고는 진짜 한겨레가 진짜 모든 언론들, 모든 사회 분위기에 대적해갖고 한겨레만 싸우고 있는 게 딱 느껴져요. 한겨레가 얼마나 큰 위치가 있는지 초기에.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다윗과 골리앗처럼.
어, 정말 다윗이야.
음,
어.
근데 지금은 골리앗이 돼버렸네요.
골리앗이 돼버렸어.
음.
그래서 지금 얘들은 뭘 해야 될지를 아는지 모르는지도 모르겠어. 아니, 가장 기본적인 아무런 여기에 애정이 없다 하더라도 이런 사회 현상에 대해서 언급이 있든지 인터뷰가 있든지 있어야 되잖아.
음. 음.
그 어떻게 그렇게까지 뭐, 모른 척 할 수 있나.
음.
정말
맛집 속에는 있을 거야, 아마.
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인식이 선생님하고 또 지금 촛불행동에 있는 작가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분들 다 더 똑같이 인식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다,
다 같이? 한겨레 너무하다, 그렇게?
그,
인식이?
그것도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음,
적어도 김인웅 교수님 같은 경우에 한겨레 최소한 유튜브 라이브 여러 채널 있잖아요.
음, 네.
그런 데서 벌써 한 최소 서너 번은 초대를 했을 법하죠.
기가 막힌 일이야.
이 채널 저 채널.
음,
너무나 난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저 이래 우리 저 어, 윤석열 퇴진을 외치는
네.
음,
그 공감한 우리 사회 단체들이 지금 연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있잖아요. 근데 초기에는 이해할 수가 있어. 뭐냐면 우리는 윤석열이 딱 하는 거 보고 아, 얘가 안 되겠구나 해갖고 바로 퇴진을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시민들이나 이제 취임한 지 얼마 안 되는데 퇴진하니까 이게 좀 그러네.
음, 네,
할 수 있어. 그건 충분히 이해가 어느 정도 시간까지. 그러다가 나중에 그래서 다른 단체들도 자기 퇴진은 좀 그렇잖아.
음,
이게 뭐 저 뭐라 하나 규탄 뭐 이런 좀 이런 정도를 생각했는데 지금 우리가 퇴진 이제 나중에는 퇴진이 기정사실이 돼버렸어.
네.
음,
그리고 지금은 퇴진에 대해서 이견이 없는 거야.
음,
네.
모든 단체들이 다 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됐어. 그 정도 되면 그 정도 되면 적어도 일 년이 되면 기사 한 줄은 나와야지.
음, 음,
아무리 그렇지만 그는 거의 의도적으로 안 쓰는 듯하게 보일 만큼 내가 정말 칼을 거꾸로 입에 물고 아스팔트에 내가 자빠지고 싶은 심정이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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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한겨레를 생각하면 어째 이럴 수가 있냐.
어, 음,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팩트가 있고 사실이 있는데 그것까지도 안 한 거는 이게 뭐냐.
음, 음.
아직도 내가 수수께끼예요.
그러니까. 언론들이 진짜 다루지 않으면 진짜 그냥 없는 게 돼버리네요, 진짜.
그렇지.
진짜로.
지금 만약에 우리가 일 년 동안 이런 거는 세계 역사상도 거의 없어요.
음, 음,
매주 토요일, 어? 겨울에는 어마어마하게 추워도 다 앉아서 버티고, 비가 와도 버티고, 비가 오는데 내가 혹시 안 가면 이게 썰렁해질까 봐 또 시민들이 와.
음, 음.
그래서 시민들은 지금은 거의 동지에 뿐만 아니라 거의 뭐 가족같이 이렇게 따뜻하게 반갑고, 이렇게 일 년이 넘었어.
네.
훨씬 넘었어. 그런데 이게 기사감이 하나도 안 된다고?
그럼요.
아,
검찰과 기, 그 언론의 두 가지 공통점이 있잖아요. 기소하느냐 마느냐 이런 것처럼 신문에 일면에 실느냐 십면으로 빼느냐, 안,
근데 생각해보면은
십 년에도 안, 안 실리는.
그러니까 안 실느냐.
문재인 정부 때 사실은 그 태극기 집회 엄청 옛날에 했잖아요.
음. 네.
음.
그때 기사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태극기 집회.
언론에서 엄청 또 키워줬죠.
야, 나는 지금
어.
음.
그, 그래서 전광훈이 큰 거 아니야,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어. 그렇죠.
알다가도 모르겠어.
심지어는, 심지어는 코로나 터지고도 그렇게 해서 <laughs> 코로나 걸려서 또 신문에 나오고, 퇴원해서 신문에 나오고.
음. 마우스, 저,
네.
아니, 다른 뭐 매체가 지금 친윤 매체가 그렇다는 거는 뭐 그러려니 할 수 있어.
아야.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한겨레가 그럴 수 있냐 말이야. 한겨레는 하나의 그냥 회사로 출발한 게 아니잖아.
음. 음.
민주화를 쟁취하기 위해서 시민과 함께 투쟁을 하겠다고 그래서 돈을 준 거 아니야.
음.
나도 주주예요.
음.
그렇게 해서 돈을 모아서 된 거 아니야. 그럼 그게 맞춰야지.
음.
그러면 지금 이 윤석열 정부가 그 우리가 원하는 언론의 자유와 그 다음에 민주적인 행정 이런 것들을 지금 잘하고 있느냐 말이야.
음.
그럼 다 공감을 하잖아. 그럼 그걸 위해서 이렇게 싸워온 데 대해서 어떤 수고한다는 말은 못하더라도 어, 하고 있네 하는 말은 할 수 있잖아.
음. 음. 사실 그 자체, 그 자체를 보도하는 건.
어. 아, 정말 놀라워요.
그러게요.
내가 정말 나의 고향이지만 너무너무 속상해.
음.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서 첫 만평이었던 그 다윗과 골리앗 그 만평하고 요거를
네.
음.
같이 탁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봐야 돼.
진짜로. 그 다윗이 지금 보니까 골리앗이 돼버린 거죠.
골리앗이 됐어. 저쪽 편이 돼버렸어.
그럼 지금 다윗은 누굽니까?
지금은 이제 촛불 시민들이야.
촛불 시민들이. 아,
그냥 이름 없는 시민들이 나오는 거야.
예, 참,
지금 우리 쪽 이동형이라든지 소위 이제 진보 좌파 쪽 채널에서 김인동 교수님 초대한 적 있나요, 혹시?
음,
뭐 김어준 티비라든지.
거의 없어.
이것도 참 아이러니예요.
음,
이상하지.
그러니까 그렇게 개혁을 원하는 진보 대표적인 유튜버들이잖아요. 예. 근데 왜 그런 데서 얘기를 안 할까요? 촛불 얘기를.
음,
처음에 좀 생, 생경스럽다 해서 안 했는데 나중에 크니까 또 하기 뭐, 뭐 해서 안 하는지 모르지만 우리를 완전히 떨거지로 보는 것 같아. 내가 그대로 썼잖아.
음, 음.
쟤들은 어, 우리가
신경과 떨거지들이야.
그 족보 없는,
족보 없는 뭐 생뚱맞은 잡배들이 나와가지고 우리 이렇게 품이 있는 음?
어, 음, 음,
정통 민주 세력은 아니다.
음, 음,
뭐 이렇게 보는 건지는 몰라도 하, 이 시민들이 얼마나 진정성 있게 와서 그 참, 어? 자기는 할머니인데 다리를 다쳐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티비를 보니까 도저히 답답해서 못 살겠다고 탈출해서 나와.
음, 음, 음. 열받아서요.
어, 식구들 몰래, 아들, 딸 몰래 탈출해서 여기 왔다.
음,
이렇게 와서 말이라도 하거나 박수라도 치고 소리라도 지르지 않으면 못 견디겠다.
음,
이런 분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장 지금 보면 가장 참 하찮게 보는 거죠, 우리를.
음,
어떻게 그럴 수, 하찮다 하더라도 이거는 보도는 해야지.
음.
그렇죠. 형평성을 위해서 공익성, 형,
하찮은 사람들이 모였다. 이렇게라도 해보란 말이야.
네, 아휴, 참 문제가 많습니다.
마치 없는 것처럼. 그래서 이, 이걸 내가 썼는데,
선생님 지금 이 한겨레 또 애정이 있으셔가지고 더 지금 이 분노를 계속, 예,
그래, 지금도 기다리고 있으면서 또 분노는 옛날에 났지만 참고 참고 참았는 거죠. 혹시나 혹시나 했어. 아직도 안 되니까 도저히 내가 못 참겠다.
음.
그린 거고.